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오늘 시간은 지식산업센터의 숫자를 보면 가치가 보인다라는 제목으로 리먼 사태가 터진 이후 2010년, 11년, 12년, 13년 이때까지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안에 굉장히 미분양 물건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물건이 정리되고 나서 한동안 디지털 산업단지가 지식산업센터가 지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이후로 이제 지어졌던 이 물건들을 통해서 어떤 부분이 보이는가, 이 최근 사례를 좀 한번 보면서 이 데이터를 통해서 어떤 부분이 좀 저평가가 되었고 어떤 부분이 좀 고평가가 되었고 이 부분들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사실 이 데이터는 여러분들이 일반 투자자들이 어디서 구해볼 수도 없고요. 일반 사람들은 잘 모를 수밖에 없는 이런 내용이니까요. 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최초로 리먼 사태 이후에 분양이 되었던 현장이 SKV1W 가산역 바로 앞에 있는 이 현장이었습니다. 이 현장은 가산역 바로 앞에 5,000평짜리 토지였음에도 불구하고 2015년도 6월 달에 토지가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1,900만 원이 평당되지 않았습니다. 1,900만 원이 평당되지 않았는데 이 금액이 사실은 지금 만약에 2015년이니까 16년, 17년, 18년, 19년 4년이 지난 지금이면은 한 4천만 원의 가치 정도는 갈 것 같습니다. 토지상으로도 한 배가 이상 올라가지 않았나 이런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거 보시면 이제 근생 평균 가격과 공장 평균 가격이 보입니다. 공장 평균 가격이 700만 원이었습니다. 700만 원. 사실 이제 2015년도에 토지를 맨 처음 매입해서 그때 분양을 할 때 이때 당시에는 사실 이 가격이 가벼운 가격은 아니었습니다. 전에도 제가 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쉽게 가볍게 갈 수 있는 그런 가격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점진적으로 갔습니다. 지나고 보니까 지금이 이게 보니까 굉장히 가치가 좀 저평가되어서 분양이 되었다라고 지금이 그렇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 현장은 똑같이 이제 근생이 전체 매출 중에서 30% 부분 정도를 차지했고요. 공장이 한 70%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무엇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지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 사실 토지가 제일 먼저 됐던 토지는 이 토지입니다. 이 스카이밸리 1차 토지고요. 이게 평당가가 2천만 원에 지금 이제 이게 신탁 원부에 있는 토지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게 근생 평균 가격이 2370만원 정도 됐죠. 사실은 이게 조금 좀 이렇게 주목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공장 평균 가격도 거의 800만원에 육박했고요. 전체 평균 가격이 1100만원이었습니다. 근생 매출과 공장 매출의 매출 차이가 뭐 한 6대4 정도, 이 정도로 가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일반적인 이 지식산업센터의 그 개념과 약간은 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 토지가 팔렸던 게 2015년 9월 달에 팔렸던 에이스 가산타워, 지금 입주가 마무리가 됐고요. 이게 한 1200만원 정도의 토지로 이렇게 매각이 됐는데, 이게 토지가 싸게 매각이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가 굉장히 오랫동안 노사분규를 하고 굉장히 시끄러웠던 토지였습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토지가 좀 싸게 팔렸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장 평균 가격을 보면 660만원, 이거 여기도 약간 좀 저평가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듯이 근생과 공장의 매출은 한 7대3 정도 이렇게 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이스 하이엔드 클래식, 이게 이제 가산동에서는 최초로 그 드라이브인 제조형 전문 지식산업센터였는데, 여기도 보시면 그 토지 가격이 굉장히 싸게 책정이 됐습니다. 2016년도 3월 달에 이렇게 토지가 매매가 됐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륭전자가 굉장히 오랫동안 노사분규로 인해서 토지가 굉장히 싸게 이렇게 낙찰받았던 이런 케이스로 인해서 보면 상대적으로 근생 비율이 낮고 공장 비율이 높습니다. 이거는 이제 입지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근생 부분이 약간 빠졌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근생 평균 가격도 900만 원대로 잡았기 때문에 가격을 굉장히 근생 부분을 좀 낮게 잡은 부분이 없잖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카이밸리 2차 2016년도 12월 달입니다. 2016년도까지는 지금 현재 여기까지 토지가 팔려서 지금 이제 개발이 됐었었는데요. 여기도 아까 스카이밸리 1차처럼 똑같이 근생 평균 가격이 한 2600만원, 공장이 한 750만원, 전체 평균 가격이 1100만원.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한 5대5 정도, 근생 비율과 공장 비율이 거의 한 5대5 정도로 이렇게 될 수 있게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17년도까지 토지가 매입됐던 에이스 비즈폴에 그냥 무난한 수준입니다. 공장이 약간 높게 평가가 되면 한 800만원 수준으로 됐고요. 근생도 한 1600만원 정도, 낮은 수준은 아니죠. 토지는 1700만원에 팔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굉장히 그래도 괜찮게 잘 파는 그런 건물이고요. 전체 평균가가 950만원이었습니다. 아까 보시듯이 한 7대3 정도의 비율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여기 현재 지금 제가 말씀드린 여기 현장까지 에이스 비즈폴의 스카이밸리 2차, 하이엔드 클래식, 에이스 가산타워, 스카이밸리 2차, SKV1W, 간단히 말해서 2016년, 2017년 초까지 토지가 매입됐던 토지들은 전부 다 분양이 완료되었고 입주가 완료되었고, 쉽게 얘기하면 사업하시는 분들이 100% 다 잔금이 회수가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죠. 이제 이 다음부터가 약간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좀 꺾이기 시작했습니다. 분양은 됐습니다. 가산 포유, 가산 테라타워 그냥 무난합니다. 7대3 정도의 비율을 보였고, 공장 평균 가격이 730만원, 770만원. 의외로 이 가산 포유가 면적에 비해서 굉장히 금액이 조금 저렴하게 분양을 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하나 보시면은 이제 한솔타워가 2017년 6월 달에 매매로 된 걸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다른 데하고 비교해서 이제 근생 평균 가격도 낮고 공장 평균 가격이 600만 원입니다. 600만 원. 이게 굉장히 좀 그나마 좀 싸게, 입지도 좀 빠져 있을 뿐더러 그나마 가격이 굉장히 싸게 갔다. 2017년도 이 정도에 지금 이제 입주를 하고 있거든요, 한솔타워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가격이 싸게 책정이 되어서 굉장히 지금 현재 프리미엄이 약간은 붙어 있는 이런 현장입니다. 이런 현장이 약간 저평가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분양이 성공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 이후로 이제 2017년, 18년 이렇게 들어갔던 현장들이 지금 현재 계속 분양하고 있는데 분양이 다 100% 완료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주목해 볼 만한 게 하나 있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카이밸리 1차, 스카이밸리 2차가 근생과 공장 비율이 거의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요게 이제 무엇이냐면 사실은 근생을 굉장히 너무 높게 잡았다. 쉽게 얘기하면 너무 높게 잡아서 이 근생 부분이 높게 잡아서 실질적으로 공장 부분은 해결이 됐지만 근생은 다 미분양으로 나왔다. 이건 또 다른 어떤 이렇게 노림수가 있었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평가됐던 현장의 주요 저평가 현장은 그 SKV1 W 이 현장이 굉장히 저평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아까 한솔타워도 굉장히 저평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가산도 좀 저평가가 됐고, 그 다음 이렇게 고평가가 된 건 아까 스카이밸리 1차, 2차가 좀 고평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사업 시기가 굉장히 일찍 갔던 부분으로 인해서 여기가 좀 분양이 마무리가 되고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이 부분을 이제 이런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이 데이터를 비교를 해보면 어디가 과연 분양가가 싸고 어디가 비싼지가 정확히 보여집니다. 근데 이거를 일반 사람들은 절대로 모르죠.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많은 데이터와 많은 것들을 보고 판단해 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개념 없이 어디는 싸고 어디는 비싸고 여기는 프리미엄이 붙고 여기는 안 붙고 이런 것들을 한 번도 이렇게 데이터적으로 내보지 않으면서 이런 부분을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불성설이고요. 현재 제가 디지털 단지를 봐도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이런 현장들이 사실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이제 제가 조금씩 조금씩 더 이렇게 데이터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통해서 보실 거는 무엇이냐면 어떤 지식산업센터가 좀 고평가되었는지 저평가되었는지, 그 다음에 어떤 지식산업센터를 사는 게 좀 돈이 될지 안 될지 이 부분을 좀 유심 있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퇴근길 영상에는 사실 이거에 관련해서 좀 더 얘기할 얘기가 있으면 좀 더 마무리하고 오늘 이 정도에서 퇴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